사 연패 탈출을 노리는 삼성 라이온즈와 연승을 잇고자 하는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두 번째 대결, 장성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입니다. 이명기, 김선빈, 안치홍, 최형우, 김주찬.
첫 등판 때는 김민식 포수와 이제 호흡을 맞췄었는데, 자, 오늘은 한승택 포수와 호흡을 맞춥니다.
그렇습니다. 예, 김상수, 김동엽이 테이블 세터진, 중심에 구자욱, 러프, 김헌곤이고요. 하이타순의 강민호, 이원석. 자, 최채흥 선발 투수 강민호 포수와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올 시즌 첫 경기 선발 등판에서 승리를 따냈었고요.
지난주 토요일부터 지금 이명기 선수가 아, 리드오프 역할을 맡아주고 있습니다.
예, 첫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있는 최채흥 선수입니다.
사실 최고 구속이 백사십 킬로미터 넘는 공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결국 제구력을 바탕으로 한 피칭을 지금 가고 있거든요.
예, 높게 떴고요. 우익수 구자욱, 이루수, 이루수, 오, 지금 라인 안쪽에 떨어졌어요. 자, 김상수 그리고 구자욱, 러프가 가봤는데 결국에는 잡지를 못했고요.
네.
이러면서 김선빈은 일 루에 사 구째. 자, 먹힌 타구입니다. 유격수 이역 잡아서 어디 이 루, 일 루, 일 루에는 일 루에는 세이프예요. 타구가 느렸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상대팀의 사 번 타자를 스탠딩 삼진으로 처리하고 내려오는 최채흥 선발 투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오늘 삼성 타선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먹힌 타구입니다. 이 루 전진합니다. 안치홍 잡아서 재빨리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안치홍이 첫 번째 타구를 깨끗하게 처리해줍니다.
어제 대타로 나와서 이 안타.
자, 투를 때려봤습니다. 우중간 쪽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구자욱 삼 번 타자입니다. 자, 배트 돌려서 맞춰냈고요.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이창진 선수 데뷔 첫 중견수로 선발 출장 기회를 잡았는데 깨끗하게 처리해주네요.
이 낙폭이 나쁘지가 않은데요, 최채흥 선수가요.
괜찮군요.
네.
잘 맞췄어요. 한복판에 떨어지는 안타. 이창진 올 시즌 첫 선발 출장 경기에서 볼카운트가 몰렸습니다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마 최채흥
강한 타구를 날립니다. 삼 주간 가르면서 좌측의 안타, 연속해서 안타를 만들면서 찬스를 잡는 기아 타이거즈. 구 번 타자 최원준입니다. 최원준도 초구를 노려봤어요. 페어입니다. 페어. 잡지 못했어요. 잡지 못했어요. 자, 그리고 이 루주자 삼 루 통해서 홈까지 홈에 던지지 못합니다. 볼은 삼 루 투입. 삼 루에 들어갑니다. 아쉬운 수비로 한 점을 내주고 맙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오늘도 먼저 웃습니다. 이 회에 한 점 뽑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일 대 영.
번으로 이제 많이 기용이 됐었거든요.
예. 자, 때려봤습니다. 자방의 타구는 이 루수 김상수가 처리해주는군요. 쓰리아웃. 더 이상의 실점을 하지 않고 있는 최채흥 선발 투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삼십 홈런 백 타점을 기록을 했고요. 이 년 연속.
오, 몸쪽 너무 의식을 했을까요?
어, 맞았어요. 예.
빠른 볼 너무 깊었어요. 선두 타자가 나갑니다. 풀카운트에서 맞춰봤는데 높게 떴습니다. 우측에 떴고요. 우중간 쪽 우익수가 내려오면서 이명기 위치를 잡는군요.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결국 그 부분이 작년에 이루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잘.
삼진!
네.
빠른 볼로서 강민호를 삼진 처리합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쭉쭉 뻗어갔습니다. 이원석의 역전 투런 홈런. 이원석 선수가 두 점짜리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역전. 이 대 일로 역전시키고 있는 이원석 마수거리 홈런이 역전포. 삼성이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잘 맞췄습니다. 소리가 좋았어요. 좌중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자, 이제서야 박해민 중견수 잡았고요. 벌써 김선빈은 이 루에 도착합니다. 오늘 멀티히트 선도 타자 김선빈의 이 루타 동점 주자로 나갑니다. 변화구예요. 투스키 넘겼고요. 자, 이 루수 대시합니다. 어, 잡지 못해요. 김상수. 김상수의 아쉬운 수비가 만들어집니다. 실책으로 기록이 되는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자, 일단 큰 산을 넘었어요. 최채흥 선수 상대팀의 최용우 사 번 타자를 헛스윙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원아웃. 자, 이번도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물러납니다. 좌익수. 자, 워닝 트랙에서 워닝 트랙에서 잡아냈어요. 김헌곤. 삼 루자가 천천히 홈으로 홈으로 볼은 일 루 투입됩니다. 희생플라이로 바로 동점 만드는 기아 타이거즈. 김주찬의 희생플라이로 균형을 맞춥니다. 이 대 이. 한승택 팔 번 타자. 초구 잘 맞췄네요. 소리 좋아요. 좌중간을 꿰뚫는 타구입니다. 떼굴떼굴 펜스까지 올라갔어요. 이 루까지 갈 수 있는 상황. 이 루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아, 변화구 잡아냅니다. 최원준 선수.
지금은 한 번쯤 공략을 네, 할 타이밍인데요.
자, 때려봤어요. 떴습니다. 좌측에 떴고요. 좌익수. 자, 대시하면서 잡아냈습니다. 파울 지역에서. 김헌곤 처리하면서 투아웃.
어, 풀카운트 승부가 좀 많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지금 김선빈에게는 스태트 볼넷을 내주고 마는군요. 오차의 투수 코치가 드디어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안치홍이었고요.
그렇죠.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자, 투수키 넘겼습니다만 이역 따라하면서 이 루 베이스를 찍습니다. 최채흥 삼성 라이온즈 크나큰 위기를 넘깁니다. 반면에 기아 타이거즈는 너무나 너무나 아쉬운.
강한 타구를 날렸습니다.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 최형우 선수. 오늘 삼진 두 번 당했었던 최형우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서는 안타를 때려내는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도 오 회입니다만 최형우에게 안타 맞고 최채흥 선발 투수는 오늘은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갑니다. 최지광 선수입니다. 올 시즌에 다섯 경기 나왔고 육과 삼분의 이닝 동안 탈삼진 여섯 개, 사사구 세 개 내주면서 이 점 칠공의 평균 자책점.
컨디션이 또 가장 좋은 선수로 또 지금 어, 평가를 낼 수 있고요.
예. 자, 유격수 쪽으로 갑니다. 이학주 잡아서 이 루에 가고 다시 일 루로 갑니다. 병살타. 김주찬을 볼 한 개로 내야 땅볼 유도하면서 투아웃 잡고 시작하고 있는 최지광 선수입니다.
아, 페스티벌에 좀 스피드가 많이 떨어지는 모습 나왔거든요.
예, 예, 변화구를 통해서 최지광 선수가 삼진 처리하고 내려오는군요.
자, 좋은 커브죠.
문선재 스탠딩 삼진 물러납니다. 미국에 갔다가 시카고 컵스와 계약을 했고 이번 참아내면서 걸어나가는군요. 배트 돌지 않았다는 판정이었고요.
잘 참았어요 지금. 네, 잘 참았습니다.
예, 정말 잘 참았어요. 오늘도 이 득점. 자, 일 루자 뜁니다. 이학주 뜁니다. 이 루, 이 루에 먼저 들어갑니다. 이학주. 발이 빠른 이학주.
야, 여유 여유 있게 살았어요 지금은.
그러니까요. 예. 칠 구 참아냅니다. 박해민. 자, 일단 참아냈어요. 박해민이. 이러면서 결국에는 투아웃에 일, 이 루가 됩니다. 일 루가 채워져요. 그리고 일 번 타자 연결. 거기에다 이제 김기훈이 들어왔는데 오늘까지 좋은 모습. 하지만 지금은 위기입니다. 오, 원바운드 볼! 볼 뒤로 빠졌고요. 그 사이에 이학주와 박해민은 한루씩 출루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페어입니다. 페어! 좌측으로 흘렀고 그 사이에 이 루자 박해민까지 벌써 홈에 들어옵니다. 김상수의 이 타점 이 루타. 삼성 라이온즈가 김상수의 적시타로 사 대 이로 두 점 차로 벌립니다. 교체하고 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높은 볼을 찍어봤습니다만 높게 떴고요. 자, 멀리 갑니다. 워닝 트랙에서 우익수 이명기, 이명기, 이명기가 잡아냈습니다. 결번을 만들겠다. 이런 포부를 펼쳤었던 잡아냈어요.
네.
삼루수 최원준. 낚아채고 있는 최원준 삼루수.
야, 정말 그림 같은 수비인데요.
이야, 그러니까요. 한복판으로 갑니다. 헤즈베이커가 이동을 해서 잡아내는군요. 자, 오 회는 힘들었습니다만 육 회는 김기훈 선수가 삼 자 범퇴로 상대팀의 중심 타자를 막아냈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이번엔 곤란하는군요. 안치홍 선수. 안치홍이 오늘 처음으로 일루 베이스를 밟아봅니다.
저는 선발이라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제구도 또 안정돼 있고요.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 안치홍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볼 한번 건져맞고요. 그 사이에 안치홍은 삼 루까지. 구자욱이 한번 더듬는 사이에 안치홍은 삼 루까지 갑니다. 이건 다르네요.
실책이죠.
예.
네.
자, 어제 오늘 보이지 않는 실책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실책으로 기록이 됐고요.
네네.
구자욱 선수 장필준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김한수 감독.
육 구. 자, 투스키 넘겼고요. 코스. 자, 김성 잡아서 어디로 던지지 못합니다. 삼 루주자 안치홍이 홈을 밟으면서 한 점을 만회. 기아 타이거즈가 턱밑 추격 사 대 삼. 코스가 좋았습니다. 김주찬의 적시타.
자, 절묘한 지금 내안타가 나왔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이제 육 구째 육 구 스윙 빠른 볼로 결국에는 처리합니다. 장필준 쓰리아웃. 김기태의 믿음은 아쉽게도 문선재가
근데 그 자체가 이제 되지 않다 보니까
삼진. 두 타석 모두 삼진 당하는 헤즐베이커.
발자취를 남기고 있는 네, 나지완 선수입니다.
바깥쪽 삼진. 장필준 두 타자 연속 삼진 처리. 풀카운트. 자, 높게 떴습니다. 좌측에 뜬 타구 좌익수가 내려오면서 김헌곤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자, 일단 장필준이 팔 회까지 잘 막아주었어요.
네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스키 넘겼고요. 김선빈 잡아서 재빨리 일 루 송구. 오, 송구가 빗나갔어요. 김선빈. 유격수 김선빈. 그 사이에 박해민 선수는 이 루까지. 자, 김선빈의 송구가 빗나갔어요.
아, 지금 잘 잡았는데, 네.
예.
자, 실책으로 기록이 되네요.
예.
네.
이천십오 년도 일 차 지명 선수 이민우 선수입니다.
자, 그만큼 김한수 감독이 김상수 선수가 갖고 있는 능력을 어, 믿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오!
오, 매맞는 볼이에요.
네.
풀카운트까지 잘 갔습니다만 제구가 안 되면서 김상수를 일 루로 내보냅니다.
계속 기용을 한다는 거는 일단 강공이거든요.
그럼요. 자, 초를 때렸어요. 좌측에 떴습니다. 이야, 잘 맞은 타구가 정면 타구가 되는군요. 원아웃이 만들어집니다. 몸쪽, 자, 볼 빠뜨렸어요. 그 사이에 박해민은 삼 루까지 갑니다.
자, 여유 있게 가는 모습이죠, 박해민 선수.
아, 박해민.
네.
예. 자, 한 점 차 팽팽한 접전. 사 구째 맞췄어요. 좌중간 중 날아갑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 좌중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천천히 삼 루자 홈으로 일 루자는 삼 루에 멈춰섭니다. 구자욱의 적시타. 도망가는 한 점을 뽑아주고 있는 구자욱. 중요할 때 한 점을 만들어줍니다. 구자욱.
야, 이 점수는, 네, 이 점수는 어, 홈 개막전 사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정말 확실한 점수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 대 삼. 예. 타석에 이제 사 번 타자 러프입니다. 초를 때려봤고요. 우측에 떴습니다. 자, 승부가 어떻게 될까요? 우익수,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명기, 그리고 삼루수자 김상수는 들어왔습니다. 구자욱은 삼 루까지. 러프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점수는 육 대 삼. 이 한 점은 정말 안정적인 점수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백구십육 개 홈런을 때려냈는데 직선타입니다.
아, 네.
쓰리아웃 잘 누른 삼 루. 자, 이제 구 회를 책임지기 위해서 팀의 마무리 우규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직선타입니다. 잘 맞췄습니다만 유격수 정면 이명기. 일단 윤성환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스윙 변화구에 헛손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경기 끝. 드디어 삼성이 홈에서 첫 승을 올리면서 사 연패 늪에서 탈출을 합니다.